근데 이게 주소가 있잖아요. 잠깐만요. 앨범. 오, 화면에 뗐어요.
주소는 뗐어요.
근데 좀 손톱이.
일단 칼로.
친구가 준 칼. 제 돈으로 산 칼.
근데
우와, 대박.
옆에도 잘라요.
옆에는 여기 이렇게 테이프가 이렇게.
우와. 응.
아, 진짜 너무 떨리는데?
그러니까요. 저가 왜 떨리지? 저도 사야 되겠어요.
오, 잠깐만.
<gasps> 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우와, 진짜 4개야.
와!
진짜 4개야. 진짜 너무 좋아. 꿈만 상상하던 건데. 저 이거 뽁뽁이 쓸 거예요. 자, 러브즈 아이브가 앞에 있네요. 자, 일단 저부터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친구는 일단 구경만 하고 포카를 친구한테 보여줄 예정인데, 아, 진짜 다 해가. 근데 이거 있잖아요. 제가 이거부터 들어. 왜냐면은 이거 한번 뜯어봐가지고 기대는 별로 안 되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제가 이서랑 원영이만 딱 나와주면 돼요. 잠깐만, 요즘 그거 유행이라는데? 근데 잘 안 보이지만 쓰는 거 맞아요. 나와줘 유유. 아, 그냥 안 보이니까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야광으로 나오네? 원래 야광 아닙니다. 이제 좀 잘 보인다.
하얀색.
오케이. 이서 원영 나와줘 이렇게 썼어요. 안 보일까봐. 요즘 이렇게 뜯어야 된대요. 오씨, 칼에 베이면은.
크러쉬도 크러쉬 너무 사고 싶어요.
근데 스포는, 포카 스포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죠? 택배랑 뾱뽁이는 잠깐 여기다 두고, 너무 좋은 앨범깡을 이렇게. 일단은 CD. 우와, 완전 CD 좀 예쁘네요. 오, 포카. 아, 어떡해.
앞에부터 봐야 될 것 같아.
오, 바로 포카. 오씨. 누군지 몰라요, 저? 아니, 아직 보지 마. 일단 다 내용물부터 꺼내고 볼게.
너 봤지?
포스터. 아니, 진짜 안 봤어.
어? 아, 야, 이것도 있었네.
알아. 이거 원래 있었어요, 여러분. 몰랐어. 아니, 얘 누군지 알아요. 근데, 아니, 아직 알려.
저도요.
자, 이제 없고, 기다려봐요. 기다려. 진작해.
<laughs>
일단은, 포스터는 볼게요.
와.
포스터부터가 진짜 화면 안 나올 정도로.
와!
아, 너무 좋은데, 오늘? 이건 레이예요. 누가 봐도 색이. 아, 근데 레이 있는데 이거 저 벌써 두 번째예요. 알아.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슬리브를
두 개.
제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원형이 나오시면 좋겠어요. 근데 오, 이런 거를 해도 돼요? 힌트 주지 마세요. 제발.
<gasps> 이건 해도 되죠?
자, 여러분 먼저 보세요. 전 눈 감을 테니까 친구가 본대요. 그리고 친구가 보고 저는 안 봐요. 여러분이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우와, 대박.
와, 가을이야, 근데.
그래도 가을이 좋아요. 저 이거 진짜, 사랑스러워. 자, 얘는 이서 나오면 좋겠어요. 이서 아니면 원형. 아, 근데 나 진짜 이서 이거 갖고 싶더라고. 제 갈망이에요. 하나. <gasps> 대박!
<laughs>
야! 원형이에요? 뭐야? 아, 나 진짜 뭐야? 아니, 너 진짜 뭐야? 아니. 아, 너 진짜 뭐야? 아, 너 진짜 뭐야? 너 진짜 뭐야? 아, 그냥 포카 한 번 해볼걸. 괜찮아? 자, 이제
이거 하얀색?
아니. 하얀색. 근데 이번에는 그냥 포카를 한꺼번에 보게 다 뜯고. 어? 근데 이거 왜 두 개야? 아, 깜짝아. 아니, 이거 안 뜯는 건 줄 알았어, 갑자기. 우와. 이거는 제가 뭐 나오면 좋겠냐면, 이서는 이거 약간, 이서는 유튜브에서 봤는데 좀 약간 이서 나오면 좋겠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원영이가 더 갈망이에요. 그리고 이서 나오면 좋겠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서가 나왔으니까. 우와, 얘 포스터, 얘 그거는 처음 봐요. 또 그거 리액션.
야, 여기 있다. 야, 야, 에? 야. 아, 아니네. 포카 아니네. 포스터.
너무 귀여운 포스터. 네, 잠깐만요. 일단은 여러분 보이게. 포스터. 그냥 포스터는 이따가. 어? 근데 이거 앞으로 돼 있... 오씨, 볼 뻔. 스포당한. 나 안 봤어. 너 봤어?
아니, 못 봤어.
오, 오케이. 이렇게 뒤집어 있는데? 이런 것도 있구나.
원래 앞에.
몰랐네. 또 볼, 아, 가을이 또 봤어. 아, 중복이야!
중복이야. 아!
이거는 팔거나 교환을 하겠습니다.
응, 맞아.
어쩔 수 없어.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까비네. 아니, 제가 중복잡이거든요, 좀. 근데 어쨌든 얘 원형이 제발 진짜 소원이야. 소원이 몇 가지야? 넌 소원이 몇 가지니?
나 100가지. 10가지?
안 볼게요. 이따 볼게요. 얘도 슬리브 껴줍니다, 가을이. 아, 근데 좀 이상해. 아니, 나 왜 중복잡이냐고. 얘는 이따가, 아, 나 근데 너무 궁금한데? 아, 근데 원형이 제발 진짜 얘 이서 나왔으니까. 그 다음 헤야 헤야 헤야.
포카는 왜 안 보세요?
포카 이따 봐야지. 한꺼번에.
야, 거의 다 먼저 먹어요.
아, 포스터 이거 안 봤다. 예예예 리즈. 아, 아니네. 가을이네. 오, 제가 리즈가 있어요.
가을이 너무 많이 나.
리즈. 이거 리즈. 그 다음에 가을이 얻었어요. 일단. 아, 아유, 찢었다.
야, 이거 원래 미리 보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한다고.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지. 그쵸, 여러분? 자기네 취향이지, 그거는. 난 그렇게 하고 싶어. 아, 이거 제가 포스터 모르고 안 보여줬어요. 과연 하나, 둘, 셋. <gasps> 와, 진짜. 와, 이거 제가 벽에 붙여놓으려고요. 마지막 해야. 해야랑 러브다이브도 있어. 요. 친구 최애가 유진이기 때문에 봐야지. 자, 친구 유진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리액션도 한번 안 해보고 해보자. 아니, 네가 친구가 먼저 보고 만약에 오! 대박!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잠깐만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한번 반응이 궁금해서요. 속마음으로 그렇게 해주세요. 아, 만약에 유진이 나오면은 대박인데. 친구가 유진이를, 얘는 과연 그렇게 돼 있어요? 뒤집어 있네요. 다행이다. 일단은 저 이것도 처음 봐요. 과연 과연 과연. <clears throat> 우와, 되게 풍경적인 CD네요.
우와.
뭔가
하늘, 약간 하늘색.
살짝 풍경. 전 해야 노래가 좀 더 좋더라고요.
잠깐만. 아, 검은색이고.
아센디오도 좋거든요. 근데 오씨, 볼 뻔.
숨겨트? 아, 깜짝이야.
얘 가을이 나오면, 어? 잠깐만, 얘 원영이 같은데?
어, 야.
원영이 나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일단은 이제 대망의 찐포가 있어야 되는데.
어?
아, 없는 줄 알았어. 진짜 사기당하면은. 사기 당할 수도 있죠. 이제 끝.
야, 이거 원형이가.
원영이 같아요. 일단 슬리브부터 다 깰게요. 아, 근데 진짜 얘 갈망 뭔지 알아요? 원영이에요. 원영이 아니면은 유진이. 얘 가을이만 아니면 돼. 리즈나. 얘 사실 리즈 나오면 큰일 나요. 왠지 알아요? 리즈 있어요, 저. 리즈 저번에 나왔거든요. 일단 공개 안 하고. 얘 하트카드랑 이 포스터는 공개할게요.
우와!
진짜. 아, 진짜 원영이 너무 예뻐. 아, 그럼 포카도 원영이 나오는 거 아님? 이거, 우와.
아니, 야, 이게. 이거 가을이었어. 아니네.
만약에 원영이 그거 나오면은. 제가 원영이가 갈망이에요, 이거는.
와.
자. 아, 마지막인데. 그거 하기 전에 포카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3개.
자, 이거는 제발 원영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하, 중복. 아니, 저 이거 친구 같은 거 있다고요. 아니, 짜증나네.
팔으면 돼요.
이거 둘 다 팔아야 돼요.
근데 이건 새 거니까 쓰던
아오. 좀 환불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얘. 하나, 둘, 셋. 근데 얘 레이랑 유진이랑 원영이가 갈망이야. 하나, 둘, 셋. 대박!
레이예요, 레이.
레이도 좋아. 나 레이도 갈망이었거든, 원래.
와, 진짜 다음 앨범 또 사야겠네. 하나, 먼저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을이 천재네.
저 사실 가을이 이 포카 진짜 갈망은 아니었거든요. 망했어요. 아니, 이 포카 나오면 좀 그래. 좀 싫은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속마음으로. 근데 딱 나와주네. 아, 진짜. 미치겠네.
근데 중복 3개 나왔어.
얘는 얘는 가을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가 아니라 얘 가을이 나오면 절대 안 돼요. 원영이, 나 갈망이야, 원영이.
아, 원영이, 맞다. 원영이가 안 나왔다.
원영이가 제일 예뻐. 사실 이거 QR은 몇 개 있거든요?
이게? 어야.
내용물 대박인데? 키링이랑?
나 그거 제일 갖고 싶어.
와, 진짜. 아니, 엽서랑 포토북은 마지막에 보게. 스티커!
커.
이 박스 너무 예쁘기 때문에 보관해두고 스티커랑 CD 한번 볼게요. 뭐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 오, 아니 아까 봤잖아.
<laughs>
키링은 한번 뜯어볼게요.
키링.
이거 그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요.
거기에다 걸 수 있어요. 구멍 뚫어가지고.
맞아요.
그 칙칙이에다가.
이건 뭐야? 이건 안 버려.
건삼 진짜 있어요.
엽서부터 구경할게요. 아, 이거 막 손이 작아져요 컨셉 많이 하더라고요, 다들. 아니 근데 이거 몇 장이니?
저 그거 이서 있어요. 이거.
몇 장이에요, 진짜?
유진이!
유진이! 근데 전 유진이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친구 주려고요.
가질까? Thank you.
가을이도 좀 예쁘네요. 레이. 아니 근데 사실은 여기서 원영이 아니면 레이가 갈망이거든요. 이서나 리즈.
원영.
거기 중에서 하나 나오면 저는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
너무.
과연. 근데 이것도 뒤집어서 봐야 돼요. 와. 얘는 포스터 있나? 바로 포카. 얘는 포스터 없는 것 같아.
약간 레이,
아직 안 보고? 나 포토북 구경할게요. 이제 얘는 <laughs> 이거밖에 없는 건가요? 저 몰라요. 이거 하나도 안 뜯어봐서. 아, 진짜. 제발 이서, 레이, 잠깐만. 이서, 레이, 원영, 리즈.
이서 레이, 원영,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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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눈 감으세요. <gasps>
이렇게. 하나, 둘, 셋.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뭐야. 첫스톡은 참스톡이잖아.
아니, 근데 원영이가 좀 좀 아쉽다.
아니야, 난 레이가 더 좋아. 자, 오늘의 내용물. The end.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최고로 좋아요. 오늘 포카 이만큼 얻었잖아. 완전
아니, 근데 중복이 나왔어요.
럭키잖아.
아쉽게. 중복이.
이거는 팔 거예요. 얘랑.
팔 거예요.
팔 게 아니라 파는 건 아니고 거래할 거예요. 누구랑. 누구냐고요? 제 친구랑. 자, 일단 다 하자 체크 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건 조용히 감상해보겠습니다. 중복은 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좀 웃긴 게 프리큘라 3개 다 중복이에요. 다 있는 거란 뜻. 어?
응? 응?
어? 이거 앨범 이거 칼자국이 있는데요, 좀?
그건 너가 한 거니까 상관없어요.
여긴 없네요. 근데 환불하는 법을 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만 할게요. 하나 나 조그만 거니까 뭐. 근데 이건 뭐죠? 위에? 아, 아니네. 슬리브가 잘못된 거였어요, 얘는. 아, 근데 얘 진짜 원형이가 주면 좋을 텐데 가을이가 나와줬어요. 아, 얘도 진짜 내가 갈망이었어. 근데 솔직히 원영이가 더 갈망이었어.
원영이 진짜 나왔어.
나왔으면 소리 완전 질러. 아, 근데 오늘 갈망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레이에.
응.
그리고 레옹물을 보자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 아니 또 살 정도로 일단은 포토북 구경 좀 하겠습니다. 너무 꿈 같아가지고 회시 당하고 싶었어요. 근데 회시 당하는 분이 많은데 많진 않아요. <laughs> 근데 좀 아쉬운 게 원영이가 여기서 하나도 안 나왔던 사실. 유진이도 안 나왔어. 이게 완전 지금 보고. 아니 근데 진짜 아까웠던 사실이 원영이가 안 나왔다니까? 너무 아까워. 자, 오늘의 내용물 안녕.